안녕하십니까? 네, 양단장티비의 양단장입니다. 자, 요즘에 제가 이제 유튜브를 다시 시작을 하면서 어, 아무래도 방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뭐 디엠도 주시고 연락처를 아셔가지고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를 주신 분도 좀 많이 있거든요. 아, 그분들이 이제 가장 음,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실제로 이제 방제를 어떻게 하면 잘 되냐 이거보다는, 자, 방제로 어, 돈을 많이 벌 수 있나요? 하고 어디 드론을 사야 됩니까? 또 어떤 드론을 어디서 사야 싸게 살 수 있습니까? 뭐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런데 어, 물론 자가방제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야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필요하시니까 구입을 하게 되겠지만, 어, 방제를 사업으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과연 이게 사업성이 있는 것인가부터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거든요. 어, 물론 어, 잘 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잘 되시는 분들도 있, 있지만 대부분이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어, 시장 조사도 한번 해보시고 전체 매출이 얼마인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내용은 전에도 저희가 카페에다가도 한번 제가 올린 적도 있고, 어, 검색해 보시면 양드론이 한번 올린 적도 있고요. 양드론 티비에서 엑셀을 표를 만들어 가지고 저희가 일 년의 매출과, 어, 소모되는 비용들, 뭐, 어, 보조 인건비라든지 차량 유지비, 뭐 식비, 뭐 숙박비 이런 것들을 제했을 때 얼마나 남는다라고 이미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드렸지만, 어, 그래도 이제 저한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 이제 유튜브 지금 채널 대문 사진에, 어, 드론 방제 일당 삼백칠십만 원이라고 써놨는데 이건 거짓말이냐? 어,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올해와 작년 하루가 이제 그 정도의 매출이 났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조건이 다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일단은 날씨가 받쳐줘야 됩니다. 어, 날씨가 받쳐줘서 방제를 오전에도 좀 늦게까지 할 수 있고 오후에도 좀 일찍 할 수 있는, 어, 그런 날씨가 돼야 되고, 어, 방제 지역도 거의 완벽한, 어, 방제 지역이 돼야겠죠. 어, 일단 평야지대에 연답으로 되어 있는 그 지역 같은 경우는 한 전체 면적의 한 구십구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가, 어, 다 방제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침에 이제 방제를 시작을 하면 기체를 차량에 싣거나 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계속 방제를 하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면적인데, 어, 저희 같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하는 방제사들도 이런 면적은 일 년에 한 번이 있을까 말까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정도 내용은 있긴 있지만 이거는 거의 뭐, 어, 기적에 가까운 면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방제단 같은 경우에 물론 저희 방제단 이름으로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방제단 소속으로 방제, 어, 하-, 소속된 분들이, 어, 또 계약을 하셔가지고 또 방제하신 물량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따지고 보면 저희 방제단에서 일 년에 처리하는 물량이 한 이천오백만 평 정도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중에 이제 제가 얼마만큼 이제 방제를 하느냐 궁금하신 분들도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실제로 작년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방제를 시작을 해서 어, 가장 많은 면적을 방제를 했습니다. 어, 물론 수도작 이외에 뭐 밭작물도 하고 산림방제도 하고 뭐 차광제도 하고 또 방제 관련된 시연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많이 해서 방제에 관련된 매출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어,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여러 가지를 하기 힘들고, 어, 대부분 다 이제 수도작만 가지고 시작을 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수도작만 딱 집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 같은 경우에 저는 이백삼십만 평 정도의 방제를 했고요. 어, 실제로 방제 평균 단가는 이십사 원 정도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오천삼백만 원 정도의 방제 매출이 있었고, 어, 거기에서 어, 뭐 유지비, 뭐 인건비 이런 걸 빼고 한 사천 한 이삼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유지비나 뭐 인건비 이런 걸로 한 천만 원 정도가 나가게 된 거죠. 아, 그 정도 어, 수익이 있었습니다. 어, 물론 저희 같은 경우에 더 많은 면적을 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작년에 이제 워낙 힘들다 보니까 어, 저희가 방제를 불러줘도 안 나가는 날이 많았습니다. 아마 방제를 저희가 다 불러준 대로 나갔으면 한 이백팔십만 평 정도 방제를 하고 전체 매출로 한 육천만 원 정도가 나지 않았을까 싶고요. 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제한 물량이 한 백칠십만 평, 백팔십만 평 정도 굉장히 많이 줄었죠. 이거는 어, 방제가 시즌이 됐는데 이제 방제 교육을 원하시거나, 또 올해 같은 경우 제가 이제 방제 기체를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해서 초창기에 이제 사고가 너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거 수리를 좀 제가 해드리느라고 어, 칠월 중순까지는 제가 방제를 아예 못 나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보다 방제 물량이 좀 많이 줄었죠. 어, 어쨌든 그렇게 해서도 올해 같은 경우에도 어, 수도작 방제만 가지고 한 사천만 원 정도의 어, 방제 매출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만 들으면 와, 이거 괜찮네. 어쨌든 뭐 두 달 정도 일하는 것 같던데 뭐 방제 매출로 사천만 원 정도 났으면 이것저것 빼도 삼천만 원 이상은 남았을 거 아니냐. 물론 그랬죠. 그런데 어, 계속 드리는 말씀이 이 초보자분들과 이게 상위 몇 프로에 있는 분들의 매출이 굉장히 다르다는 거를 좀 여러분들이 염두를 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일전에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디 이제 방제단에서 방제 기체를 팔기 위해서 대한민국 방제는 백 일이다. 어, 그리고 초보자들이 한 오만 평을 칠 거다. 그리고 방제비는 삼십억이다. 벌써 그러면 일억 오천 정도가 매출이 나왔어야 되잖아요. 초보자가 첫 해에 일억 오천의 매출이 난다. 저 같은 사람도 일 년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어, 수도작으로 방제 매출을 내기가 힘듭니다. 아, 그런데 이거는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이제 최선으로 잡았을 때 보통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이 하루에 평균 한 칠만 평 정도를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수도작 방제 기간 육십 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보통 계약 단가는 이제 삼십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어, 정말 숨만 쉬고, 어, 삼십 원 단가에 방제를 하게 되면 일억 이천만 원 정도의 매출이 올라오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하실 게, 자, 일단은 육십 일 방제 일 중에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어서 방제를 못하는 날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한 이십 일 정도를 빼야 되는 게 맞고요. 자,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뭐 평균 오만 평은 어림도 없죠. 예. 저희가 볼 때는 삼만 오천 평 정도를 잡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방제 단가 삼십 원이라는 거가, 어, 거의 불가능한 단가입니다. 저희도 물론 삼십 원을 받고 방제를 했기 때문에 대문처럼, 어, 하루 일당에 삼백칠십만 원이 된 지역도 있지만, 어, 방제를 나가서 계약을 하시다 보면, 어, 실제로 이제 대부분 다 농협과 방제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농협에서 이미 리베이트를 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어, 대부분 삼 원에서 많게는 오 원까지도 리베이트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어, 또 개 중에는, 어, 방제단과 직접 계약을 하면 좋은데, 뭐 학연 지연을 다 끌어서 이제 방제를 하시는 방제사가 한 명도 없는 방제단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지역 신문사들 이런 곳에서, 어, 우리는 이제 악의적으로 기사를 쓰겠다, 우리랑 계약하지 않으면 뭐 이런 식으로 겁을 줘가지고 계약을 하는 이런 방제단들이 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그곳에서 보통 삼 원에서 오 원 정도 이제 또 방제 수수료를 또 떼가시거든요. 그럼 벌써 방제 단가가 삼십, 이십삼 원, 뭐 이십이 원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자, 방제단에서 이런 면적을 받았을 때 누군가는 또 지적도 작업을 해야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또 소모 비용이 또 들어갑니다. 그렇게 뭐 적게 떼어도 일, 이 원 정도를 방제 단가를 떼게 되면 실제로 방제사가 받아가는 돈은 이십 원 정도, 어, 이십 원도 못 받는 지역도 굉장히 많죠. 지금 뭐, 어, 서산 쪽이나 뭐 태안 쪽 이쪽은 뭐 재작년에 알기로 십사 원 정도까지 떨어진 것도 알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렇게 했을 때, 어, 초보자들이 삼만 오천 평에, 어, 한 열흘 정도 일을 한다고 치고, 왜냐면 이제 실력도 실력이지만 처음에 이제 본인이 인맥도 없고 불러주신 곳이 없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 열흘 정도 방제하시면 아마 많이 하실 겁니다. 삼만 오천 평에 열흘 정도 방제를 하고 단가가 한 이십 원 정도로 계산하시면 칠백만 원입니다. 매출이 칠백만 원입니다. 근데 매출 칠백만 원인데 여기서 이제 인건비 열흘 정도를 보조를 데리고 다녔다. 그러면 한 백오십만 원 정도가 또 빠지겠죠. 거기에 뭐 차량 유지비, 뭐 식비, 뭐 이런 걸 또 빼고 되면, 어, 실제 손해 주는 돈은 한 오백만 원 돈. 이거는 기체도 이제 전혀 문제가 없을 때였는데, 실제 초보자분들은 보통 일 년에 두세 번 이상 추락을 하십니다. 자, 그럼 평균 수리비 한 오십만 원 정도 잡았고 두 번 정도 추락을 했다 하면 벌써 백만 원이 또 빠지잖아요.
어, 그러면 <laughs> 일단 손에 쥐는 돈이 얼마가 되겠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업성이 별로 없는 겁니다. 어, 대한민국의 방제사들이 굉장히 매년 많이 유입이 되시거든요. 그런데 제가 보면 어, 그 중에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두 번째 해에 다 없어지십니다. 어, 첫 해에 그만두신 분도 많고요. 어, 그리고 그 나머지 분들 중에 또 대다수가 삼 년 차가 되면 기체나 배터리가 문제가 생겨서 이제 교환할 주기가 옵니다. 근데 배터리를 다 교환을 하려고 하다 보니 뭐 내가 일 년 이상을 번 돈을 다, 어, 배터리 사는 데에 다 부어야 되니 이 사업이 과연 수익타산이 맞는가 다시 고민을 하시게 되고, 그래서 이제 방제를 접으신 분들이 또 대부분이시죠. 어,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어, 방제를 이제 육 년 차, 올해 이제 육 년 차 들어가게 되는데, 전국을 다니다 보면 항상 그 방제사가 그 방제사입니다. 어, 물론 이름을 아는 분들도 있지만 이름을 모르더라도 이제 얼굴을 뵈면 자주 뵙는 분들이 있거든요. 전국을 어디를 가도 그분들이 다 돌아다닙니다. 예. 이런 식으로 전국의, 어, 매출이 이게 이백만 평 이상이 돼서 방제로 어느 정도 먹고 살 수 있다 라고 하는 분들은 실제로 대한민국에 손을 꼽습니다. 어, 몇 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일반 교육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방제 기체를 판매하는 곳에서 어, 방제하면 돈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뭐 하루에 이백만 원씩 버실 텐데 뭐 이 정도 돈 쓰시는 거 아깝지 않잖아요. 이렇게, 어, 말씀하시면 정말 쌍욕 해주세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유지, 유념해 주시고, 어, <laughs> 방제 시장 녹록지 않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어, 제가 이제 교육도 하고 방제도 하고 기체도 판매하고 뭐 책도 쓰고 하다 보니까 상담도 많이 오고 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저도 이제 기체도 판매하고 뭐 이런 걸 하다 보니까 방제 교육 받으세요. 방제 교육 받으시면 하루 삼만 평 칠고 오만 평, 육만 평 칠 수 있습니다. 자, 드론도 이러이런 거 사시면 제가 뭐 싸게 드릴 수도 있고 이런 게 좋습니다 라고 해서 팔면 수익 많이 올라가겠죠. 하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팩트를 말씀드리면 실제로 저한테 상담을 오시거나 기체를 구매하시려고 오셨거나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방제를 포기하시고 다 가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좀 입에 바른 말들, 그런 말들 좀 믿지 마시고요. 어, 제가 교육 다녀보면, 그리고 우리가 사회적 경험도 있고 나이도 있는데, 어, 그럼 사탕 발림에 넘어갈 것 같느냐 라고 대부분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다 넘어가시더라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말씀을 한 번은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음 방제, 다음 방송부터는, 어, 이제 뭐 노즐을 어느 위치에 달았을 때 효과가 좋은지, 뭐 밭작물은 어떻게 방제를 해야 되는지부터 이런 방제에 관련된 내용도 계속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어, 주변에 좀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